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여러분 설 잘 보내셨나요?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판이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분이 아시안컵 선수단과 함께 귀국한 지 고작 이틀 만에 다시 미국으로 재출국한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여론이 다시 들끓고 있습니다. 뭐 당연하죠. 국가대표팀 감독이란 사람이 리더십도 전술도 없는 지도력으로 대회를 망쳤고 이후 무책임한 발언들을 거듭하면서 팬들을 성나게 만든 뒤에 재택근무 우선 원칙을 비롯해서 꾸준히 지적되어 온 자신의 어떤 잘못된 부분에 대한 어, 태도를 전혀 바꾸지 않은 상태로 또다시 곧바로 출국을 했기 때문이죠. 어, 일단 제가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클린스만 까는 건 부차적입니다. 왜냐? 그건 너무 쉬운 선택이에요. 클린스만 때리는 거 답답하니까 어쩔 수 없고 가장 욕먹어야 될 직접적인 대상은 맞습니다만 진짜는 그 위에 있습니다. 비판이 진짜로 향해야 될 것은 더 위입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 그래요. 뭐 알고 있습니다. 미디어 종사자 여러분, 클린스만 때리는 거 부담이 적죠. 아무리 실명 거론해도 외국 사람이고 뭐 친분 생길 일 없고 마주칠 일 없고 한국 대표팀 감독 그만두면은 앞으로 얽힐 일도 없기 때문에 또 반박당하거나 불편한 일을 좀 마주해야 될 상황도 가능성이 굉장히 낮잖아요. 그러니까 욕하고 나가라 마라 얘기하기가 마음 편합니다. 한국 감독이면은 아마 요즘처럼 이렇게 미디어에서 어, 특정 감독을 찍어서 얘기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덜 됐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때려서 감독이 바뀐다고 지금 뭐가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협회 시스템이 바뀌어야 되고 그러려면 시스템 정립을 여러 지금의 리더십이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를 해주셔야죠. 당장 이번 계약건도 한번 봅시다. 대한축구협회가 벤투 감독과 재계약, 계약 연장을 안 한 거. 이게 추가 사 년 보장을 거부해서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벤투 감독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저는 뭐 벤투 감독하고 더 가지 않은 것 자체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충분히. 이미 사 년 동안 벤투 감독이 사 년 넘게 우리 대표팀에 뭐 충실했고 그만큼 성과가 났으니까 여기서 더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작업을 벤투 감독과 함께 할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는 분명 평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만 이미 검증이 되고 팀을 잘 만들어놨던 벤투 감독하고 재계약이 안 된 이유가 사 년 보장, 이 계약 기간에 대한 격차, 이 플러스 이를 원했다거나 이런 격차가 있었다고 하는데 벤투 감독은 사 년을 당연히 보장을 받고 싶었을 테고 그 벤투 감독을 내치고 데리고 온 클린스만 감독하고 지금 보면 사실상 사 년 계약을 보장을 한 걸로 나오잖아요. 일본 기자 쪽의 유출 정보를 봐도 아시안컵 사 강 달성 시에 네, 뭐 위약금 발생을 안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또 다른 매체 정보를 보면 아시안컵 조별리그만 통과하더라고 <laughs> 나옵니다. 뭐 사실 어느 쪽이든 사실상 사 년 보장 아닙니까? 뭐 그 이하 성적이면 그런 조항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뭐 경질이 됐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데 벤투보다 연봉도 더 주고 기간도 사실상 사 년 보장을 해줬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럴 거면 벤투 감독하고 재계약이 안 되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벤투 재계약 거부 이유가 사 년 보장이 어려워서라고 하는데 클린스만은 뭐 경력도 더 안 좋고 검증도 더 안 됐는데 뭐 훨씬 유명하긴 합니다만 그런 상황에서 뭘 믿고 사 년 보장을 합니까? 그리고 심지어 현업에서 떠난 지가 굉장히 오래된 사람인데, 그러니까 시스템을 거치지 않고 회장이 내려꽂은 이런 무능력 감독에게 이런 식의 가불이 뒤바뀐 듯한 계약을 맺어서 분위기가 이렇게 안 좋아도 자를 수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상황까지 간 거. 이런 분위기에 지금 위약금 때문에 내보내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거. 이게 진짜 큰 문제고요. 이게 바로 협회의 인선과 채용 시스템이 갖고 있는 심각한 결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자, 게다가 그렇게 퍼주고도 감독 일정조차 협회에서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뭐 관리 통제 뭐 이런 얘기를 표현을 쓰진 않겠습니다. 협업이 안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합시다. 협업, 아, 이게 좀 너무 이해가 안 되고 제가 뒤에 인터뷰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대회 끝나고 한국 들어왔을 때 여러분 이미 이천이십사 년 올해 A매치 계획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당장 대표팀 감독의 이, 삼월 일정도 협회는 모르고 있는 겁니다. 삼월 달에 A매치, 그러니까 월드컵 예선전이 열려요. 근데 귀국 기자회견장에서 한 달 뒤의 일도 협회 사람 누구도 모릅니다. 근데 사실 뭐 따지고 보면 한 달 뒤 일도 아니죠. 클린스만 감독의 내일 모레 당장 이달 일정도 모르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얼마나 시스템이 개판인 게 느껴지냐면 기자회견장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뭐라고 했냐면요. 정확하게 다음 주에 출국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아, 그날 기준 다음 주 주중에 에이씨엘이 있으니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수요일 저녁에 전주에서 전북하고 포항이 십육 강 맞대결 하거든요. 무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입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사 년 첫 공식 경기고, 그리고 그 다음날 울산에서 울산하고 이제 그 고후하고 경기가 있어요, 일본팀. 그러니까 아, 다음 주에 나간다는 얘기는 그래도 이 두 경기는 보고 나가나 보다 했는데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그러니까 이제 다음 지난주 얘기한 거고 지금 이제 한 주가 지났으니까 이번 주가 아니라 지난주에 이미 나가버렸어요. 관련 보도를 협회에서 확인해준 내용을 보면 십 일에 출국을 했습니다. 이미. 그러니까 팔 일에 입국 기자회견을 하면서 다음 주에 나간다고 했는데 그 주가 채 다 지나기 전인 십 일에 나갔어요. 십사, 십오 일에 K리그 최고팀들의 챔피언스리그 일정이 있는데 아, 십 일에 나가서 그럼 십삼 일이나 십사 일에 다시 들어오나? 에이씨엘 보러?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가 클린스만 감독 하루 이틀 봅니까? 한 이, 삼 일 쉬고 다시 올까요? 저는 솔직히 그럴 확률이 낮다고 봅니다. 예. 일단 협회에서 감독이 언제 들어올지 모른대요, 지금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감독이 입국 기자회견에서 그랬잖아요. 미국 갔다가 유럽으로 갈 거라고. 유럽 가서 이강인, 손흥민, 김민재 보고 온다고. 주중에 에이씨엘 있는 날 유럽에서는 유씨엘, 그러니까 유럽 챔피언스리그가 있습니다. 아, 만약에 본다면 그거 보러 갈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죠, 이 사람은. 이름권의 순서로 보면은 주중에 현지 날짜로 십사 일 파리에서 이강인 구보 더비를 보고 주말에 십칠 일 런던에 가가지고 손흥민 황희찬 맞대결 보고 그 다음 주말에는 뮌헨으로 가서 바이에른하고 이제 라이프치히 빅매치가 있습니다. 어, 이 경기를 또 가서 보고 얼마나 팔찌였습니까 이게. 근데 이 출장 뭐 일정도 참 말이 안 되고 협회에서 파악 안 되고 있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아니 근데 더 큰 문제는 왜 그걸 가서 왜 보냐고요. 본인은 출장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출장이 필요한 출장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세상에 예, 한 달 넘게 같이 했잖아요. 아시안컵 준비하는 과정, 치르는 과정. 그런데 거기 가서 대회 끝난 지 일주일 만에 뭘 본다는 거죠? 클린스만 감독 이거 아마 출장비 올릴 텐데 비행기도 이코노미 탈 거 아니잖아요. 숙소도 뭐 삼성급에서 살 거 아니잖아요. 어, 한 번 움직일 때마다 비용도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협의나 승인도 없이 자기 맘대로 그 큰 돈을 이렇게 막 쓸 수 있다는 것도 저는 협회 시스템이 너무도 이상하고, 대표팀 전력 강화 여부하고 이게 과연 어떤 상관이 있는 출장이냐. 감독 데뷔 초기라면 몰라도 그것도 아니고, 이거 출장비 협회에서 그냥 감독이 다녀와서 뭐 비용 청구 다 하면 다 대준, 대주는 겁니까? 아니 세상에 이런 꿈의 직장이 어딨어요. 내가 가고 싶은데 이게 왜 일에 업무에 연관성이 있고 업무에 왜 필요한지를 입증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출장인데 사실상 입증이 안 되는 출장이죠. 뭐 굳이 티비 보면 되잖아요, 한국에서. 아니면 미국에서 맨날 미국에서 보도, 미국에서 맨날 재택하면서 방송도 하고, 어, K리그 경기도 미국에서 본다며, 뭐 와이스카우트니 뭐 인터넷 해가지고. 그런데 굳이 일, 어, 유럽에서 있는, 그리고 아무리 부상만 아니라면, 아무리 뭐 경기에 안 나오고 뭐 컨디션 안 좋다 해도 대표팀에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안 뽑을 거예요? 근데 가서 보는 게 무슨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출장을 출장 스스로 마음대로 정하고 일정도 논의 없이 돈 주는 쪽에, 어, 그러니까 회사 측에 통보만 하고 막 다니고 비용은 회사에서 막 대주고. 아니 진짜 돈도 돈이지만 지금 국대 에이스들 왜 보러 가냐고요. 그러니까 삼월 A매치 지금 준비한다고 본인이 얘기했는데 월드컵 예선입니다. 여기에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이 뛸 수 있는지 못 뛸 수 있는지 판단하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이번 아시안컵 기간 동안 우리 대표팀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드러났잖아요. 포지션별로도 어떤 포지션 보강이 필요한지가 드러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K리그 봐야죠. K리그 지금 울산, 전북, 포항 이런 선수들 경기 봐야죠. 컨디션 체크해야죠. 경기장 가서 봐야죠. 그런 거, 그런, 그런 거야말로. 왜냐하면 자기가 잘 모르는 선수들이니까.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는 그냥 경기 나왔으면 아, 컨디션 좋구나. 뭐 골을 넣는지 안 넣는지 기록 봐도 되고. 더 이상 거기까지 가서 볼 게 없는데 그렇게 좋아하는 비대면 영상이든 음성이든 뭐, 뭐 비대면 통화 같은 거, 어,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가잖아요. 아니 설령 이번에 그 손흥민 선수가 발언했던 것처럼 대표팀 주장직이나 혹은 대표팀 생활을 계속하는 거에 조금 생각이 맞나? 부정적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갈 수는 있습니다. 정말 양보해서. 그러면 미리 통화라도 해보고 언론을 통해 본인이 들은 인터뷰 내용이랑 직접 들은 얘기랑은 좀 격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통화를 해보고 나서 출장 여부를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귀국한 자리에서 습관처럼 당연히 간다고. 아니 인맥 넓어가지고 전화 된다며. 대회 도중에 이번에 그 사강전 앞두고 정몽규 회장이 현장 와가지고 그런 얘기 했다면서요. 토트넘 회장하고 직접 통화하는 사이인데 클린스만 감독이 손흥민도 클린스만 감독을 따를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 멘트도 참 짜치는 멘트이긴 한데 아무튼 그러면 이럴 때 전화 좀 돌리면 되는 거지. 왜 이런 거는 직접 가려고 하냐고요. 돈이 얼만데. 돈 없어가지고 지금 대한축구협회 그 트레이닝 센터 천안에 새로 짓는 거 그 막 모금 받고 있잖아요. 기증 받고 있고. 클린스만 감독 유럽 한 번 돌면은요 최소한 수천 깨집니다. 그거 클린스만 개인 돈 아니고요. 정몽규 회장 개인 돈 아닙니다. 연봉 외에 이거 다 협회에서 나가는 돈이에요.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정몽규 회장 저 발언은 진짜 이분이 얼마나 우리하고 다른 세계에 살, 살고 있는 사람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발언이 아닌가. 토트넘 회장하고 하고 통화되는 사이니까 클린스만이 어, 손흥민 선수가 함부로 예, 꼼짝 못할 거다. 클린스만 감독 말을 들을 수밖에 없을 거다. 왜냐? 손흥민의 고용주인 토트넘 회장이랑 통화가 되니까. 야, 이게 농담을 했다고 쳐도 이거 진짜 대기업 회장들끼리 하는 농담인가요? 위계라든가 어떤 선수들의 어떤 위상에 대한 좀 생각이 우리하고 많이 다르지 않다면은, 그런 전제가 없다면은 이 나올 수가 없는 성격의 농담이죠. 농담이라고 쳐도. 여러분 저기 우리 웃기는 얘기도 아니잖아요. 아무튼 지금 클린스만 감독 얘기를 반복해도 의미가 없는 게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안 바뀔 사람이에요. 저 나이 먹도록 안 바뀐 사람이 쉽게 바뀔까요? 독일 대표팀 감독, 미국 대표팀 감독 계속 저런 식으로 했는데 더 큰 문제는 애초에 이 사람을 채용한 거. 하지만 과거 얘기는 그만합시다. 더 큰 문제는 일 년간 이 사람과 일해보고도 그 문제점을 인지를 못하고 있는, 아니 어쩌면 인지를 했겠죠. 같이 일한 사람들은, 실무자들은 다 인지를 했겠죠. 하지만 그 문제 인식이 행동의 변화로 이어지지 않는, 아니 이 통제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출장 맘대로 가면 출장비 안 주면 돼요. 그리고 일정 정해가지고 통보하면 됩니다. 오라고. 어쨌든 축구협회 갑이잖아요. 축구협회가 감독을 고용한 거지 감독의 모든 노하우나 이런 것을 최대한 존중을 하면서 협회가 거기에 그냥 보조만 하는 이런 시스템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대회를 망친 상황에서조차 저렇게 방치하고 또 자유롭게 행동할수록, 행동할 수밖에 없게끔 아무런 통제를 하지 않는 이런 협회 시스템이 진짜 문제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정점 중심에는 대한축구협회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솔직히 저도 이런 얘기하면 뭐 맘 편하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물어봐요. 뭐 좀 괜찮냐. 근데 클린스만 욕만 하면 편하죠. 뭐 클린스만 감독이 어쩌겠습니까? 저희 뭐 유튜브 보고 아니면 얘기 듣고 저한테 뭐 전화를 하겠어요. 아니면은 뭐, 뭐 해명을 하겠어요. 아니면은 뭐 반박을 하겠어요. 이분은 욕먹는 것도 자기 일부라고, 자기 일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뭐라고 하든 바뀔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뒤에 인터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본인이 명확하게 얘기했어요. 자기는 안 바뀔 거라고. 여러분이 나한테 적응을 해라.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장 통역에서는 약간 좀 이, 이 정확한 변형이 안 됐지만 제가 그거 다 말씀드릴 거예요 뒤에. 그러니까 누가 뭐래도 신경도 안 쓰는데 한국의 네트워크를 만들거나 뭐 미련이 있거나 이런 욕심 있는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 때리는 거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게 타겟이 자꾸 클린스만 감독으로만 좁혀지는 거를 저라도 좀 막아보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라도 좀 타겟을 위로 조준하는 걸 좀 돕고 싶고, 이게 괜한 걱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진정한 레카의 끝은 몇몇 정치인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정치 쪽에서 언급하기 시작하면 <laughs> 이건 정말 큰 이슈, 유권자들 다수의 대중이 관심이 있는 이슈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정치인들이 하나둘씩 클린스만 경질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경질이 된다면 그, 그것들이 저 웃기고 걱정되는 일이지만, 그러면 그걸로 정말 끝이거든요. 여러분, 클린스만이 아니라 정몽규 회장 얘기를 계속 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장이 당장 그만둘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쉽지 않아요. 최소한 사선 도전을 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이라도 우리가 끌어낸다면 저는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회장이 그렇게 입지가 바뀌면 클린스만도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더 큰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클린스만 감독을 지금 언급하고 때리고 하는 거 아무 소용없어요. 클린스만 귓등으로 듣지도 않고 결국 협회입니다. 협회를 조준해야 되고, 협회가 들을 수 있고 협회가 움직일 수 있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저는 솔직히 그런 선언까지 가는 것도 쉽진 않겠지만 아무튼 그게 성공한다면 클린스만도 한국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 월드컵 때. 자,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클린스만과 협회의 결정적인 문제는 반복된 거짓말이라고 봅니다. 이미 뭐 부임 초기부터 그 한국 체류에 대한 얘기, 예, 이거 일찌감치 뭐 다 까발려졌죠. 그래도 아무 <laughs> 변화가 없잖아요. 가장 최근에 했던 얘기들도 나중에 보면 사실과 다른 경우가 꽤 많습니다. 또 여기서 또 광고할 수 있는 게, 광고하면 안 되는 게, 이분이 전혀 통제 불능 상태에서 혼자 멋대로 행동을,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대표팀 감독인데 일정을 몰라, 협회에서. 계약 기간이 있고 또 아시안컵이 됐든 월드컵이 됐든 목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모든 어떤 가는 과정들, 이게 다 협회하고 협의가 되고 일정이 나오고 공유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대회가 끝나고 귀국 기자회견을 하는 그 사이에도 협회하고 그 카타르에서 오는 동안에 어떠한 뭐 소통이 딱히 없었다는 게, 이를테면 지금 분위기가 이러니까 어떤 얘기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향후 일정이 어떤, 어떻게 될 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최소한의 소통도 없었다는 게 기자회견 인터뷰에서 대놓고 표출이 됐죠. 일정 얘기도 와 진짜 협회에서 이걸 모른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 출국 얘기가 나온 뒤에 십 일 날 오산에서 최초 보도가 있었죠. 어, 출국 어, 그 했다고. 이제 그 출국 보도에 대한 미디어 대응 과정에서도 협회가 뭐 구체적으로 답을 못 하잖아요. 언제 들어온다거나 그 뒤로 어딜 간다거나. 그러니까 감독이 일방적으로 일정을 자기 일정을 생각하고 있을 뿐이고 협회하고 일정 공유나 협의 논의 과정 자체가 없다는 게 계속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협회가 감독 일정을 모른다고 거짓말하고 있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쪽이든 큰 문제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관련해서 요르단전으로 시계를 돌려서 클린스만 감독의 최근 행보들을 되짚으면서 어, 또 문제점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국 인터뷰를 보면서 앞서 언급했던 문제들, 또 거짓말과 불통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볼 텐데, 요르단전 최악의 패배를 당한 뒤에 웃으면서 상대하고 인사 나누고 못한 거 없다고 강변을 하는 인터뷰를 했고, 하루 뒤인 팔 일에 국내파 선수들하고 함께 입국을 해서 공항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 볼수록 <laughs> 열받지만 일단 다시 한번 또 보면서 그날 발언 살펴볼게요. 이게 왜냐하면 이 인터뷰가 되게 중요하고 약간 번역이 좀 어, 소프트하게 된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제가 좀 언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 발언, 이제 월드컵 예선 통과를 위해 다시 출발해야 될 때입니다.
Looking forward to, to restart now World Cup qualifying.
이 부분 어, 사임설을 일축하는 부분인데 어, 월드컵 예선을 리스타트했다고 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다음 답변이 요게 이제 현장 통역하고 좀 다릅니다. 꽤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I still think it was a successful tournament going into the final four. You end up with the best four teams in that tournament, which is a very, very difficult tournament because it's played in, in the Middle East. And uh, historically, for teams from East Asia, if it's uh, Japan, Korea, or China, or other teams, it's very, very difficult to play the Arabic nations. And that's what you saw. The Arabic nations, for them, it's uh, home games. They're highly emotional. They're fighting from the first second on. And uh, uh, they, they have that hunger uh, that we maybe in the last game didn't have anymore as much as they had.
자, 대회 준결승 진출을 실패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순화돼가지고 번역이 됐는데 정확한 워딩은 뭐냐면 아시안컵 사 강 진출이 성공적인 성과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이게 약간 어감이 다르지만 완전, 완전 좀 실제 내용 의미는 크게 다르죠. 실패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하고 실제 클린스만 감독이 얘기한 사 강 진출이 성공이라고 얘기하는 것하고 차이가 크죠. 네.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은 사 강 진출이 실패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여기 보면 It was a successful tournament going into the final four라고 얘기했습니다. 아시안컵 사 강 진출 성공적인 성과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 그 뒤에도 보면 중동에서 열린 아주 아주 힘든 대회에서 사 강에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워딩이 이게 약간 표정이 좀 네, 소프트하고 저분이 어감이 나긋나긋해서 그렇지 내용이 어, 실제 현장에서 번역된 내용보다 약간 좀 뼈가 있어요. 보면 중동에서 열린 아주 아주 힘든 대회에 사 강에 들었다. 역사적으로도 역사까지 언급합니다. 일본, 한국, 중국 같은 동아시아 팀들에게 아랍 국가들과의 경기는 매우 매우 힘든 시합이었다. 뭐, 네, 일견 맞는 얘기지만 어, 일단 계속 볼게요. 자, 그리고 보셨다시피 아랍 국가들에게 이번 대회는 홈 경기였다. 예, 그리고 조별리그 일, 이 차전부터 투쟁심이 대단했고 텐션도 높았다. 굶주림도 갖고 있더라. 어쩌면 요르단전에서 우리 팀은 상대팀만큼의 투쟁심이나 굶주림이 없었던 것 같다. 상대보다 우리가 부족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최초 번역에 비해서 워딩이 좀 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변명을 알려진 것보다 더 세게 했고요. 사 강에서 멈춘 이유도 여기 보면 이제 내부적으로 돌렸습니다. 총구를. 아니 사실 저는 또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중동 힘들고 blah blah 뭐 이런 거 말은 안 되지만 이해하고 넘어간다 칩시다. 근데 역사적으로 뭐 언급하는데 아니 가장 최근 카타르 월드컵 때 한국, 일본, 호주 십육 강 갔고요. 카타르에서 열렸는데 아랍과 이란이 다 조별리그 떨어졌잖아요. 근데 무슨 이런 소리 하냐고. 아무튼 그거 제치고 설령 클린스만 말대로 우리가 그들보다 열정이 부족했고 굶주림이 없었다고 칩시다. 아니 자기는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이잖아요. 그런 걸 팀에 불어넣고 끌어내야 되는 게 자기 책임이잖아. 근데 사 강 탈락하고 돌아온 기자에게 저런 워딩을 한다는 게 계속 유시이탈이에요. 물론 정상적인 멘탈이 아닌 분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 인터뷰가 참 답답하고 하고 실제로는 더 얘기가 더 셌다는 거, 저 부분이 세세히 번역이 좀 안 됐었기 때문에 언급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사실상 이분이 소통하는 게 정몽규 회장이 유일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말귀를 들을 만한 유일한 사람이잖아요. 그분하고도 카타르 현지에서 두 번이나 만나가지고 커피 마시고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데 들어보시죠.
We met twice already for coffee and talked the tournament. And, uh, um, no, this is what we do now, obviously. You know, the coaching staff goes through game and game, analyzes everything, the positives and the negatives, meaning conceding too many goals. <laughs> and, uh, and then we go step by step towards, uh, Thailand, the World Cup qualifying. But absolutely, you know, you have these conversations with K F A, and, uh, uh, you analyze it, and then you move on.
그러니까 별로 문제제기나 우려 같은 게 둘이 얘기하는 상황에서 없었다는 거예요. 월드컵 준비 계속 잘 하는 걸로 얘기가 됐다. 합의가 끝났다. 요 얘기가 클린스만 감독의 언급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음 부분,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최초 번역하고 내용이 조금 달라요.
Yeah, next week I fly back, uh, home for a little bit. Then I wanna go to, to Europe to visit, uh, Kangin, to visit Sonny, maybe also, uh, Minjae. There are several players in Europe, and then we have already, in a few weeks, we play Thailand. You know, it goes like this. Uh, and then, uh, um, yeah, there's a lot of traveling involved in my job, as I always said, you know, and that's, uh, uh, you have to get used to that. I mean, I know you criticize it every time you can, but this is the life of a, of a national team coach. The life of a club team coach is a different one. And I s-, said that a few times, and if you ask me the next time, I will say it again, with all respect.
자, 보시면 다음 주에 미국으로 가서 조금 쉬고 그 뒤에 유럽으로 가서 이강인, 손흥민, 어쩌면 김민재와 다른 선수들을 만나고 싶다. 그러고 나면 태국전까지 시간이 별로 안 남는다. 그러면서 이제 직업에 대한 출장이 원래 많고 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제 여러분이 이런 나한테 적응을 해야 된다. 나를 바꾸려고 하지 마라. You have to get used to that. <laughs> 했던 얘기지만 아무튼 저 자리에서도 이런 얘기를 또 했다는 거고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틈만 나면 자꾸 저를 뭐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국대 감독의 삶이야. 니들은 잘 모르지만 클럽 감독하고 나는 달라. 국대 감독은 원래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네, 다음에 또 이 얘기해도 나는 똑같은 대답할 거야. 네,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튼 이월 팔일 이날까지도 스스로 향후 일정이 정리가 안 됐다는 게 보이죠. 누구 만날지 언제 갈지 이런 거에 대한 정리가 좀 안 돼 있어요. 게다가 다음 주에 나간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다다음 날, 뭐 저 때가 거의 이제 공항에서 밤 열두 시 됐을 때니까 사실상 하룻밤 자고 나간 겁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고 저런 자유분방한 스케줄과 무계획을 계획으로 치장하는 저런 행보를 방치하고 있는 협회도 정말 부정적인 의미로 대단한 기관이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 대한축구협회요. 유능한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내부적으로 뭘 해볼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대요. 그러면 대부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나가서 다른 일을 찾거나 남아서 조직에 순응을 하거나, 잘못된 게 보여도 얘기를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남아있는 경우에는. 그랬다가 밀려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다고 하니까 이런 시스템에서 과연 감독 바꾸는 게 최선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선도 아니고 최악일 수 있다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요. 공감하시면 널리 많이 알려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도 <laughs> 감사드리고. 이런 게 잘 없습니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명분과 분위기가 모두 만들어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거 정치권에서 자꾸 이렇게 물려고 하는 거 보면 아, 너무 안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아 걱정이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감독 경질 주장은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게다가 외국인 감독이기 때문에 때리기 좋죠. 하지만 그렇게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게 문제 해결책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계기가 이 영상을 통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